오늘 목요일입니다. 우리가 어, 특별히 어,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기도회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데 한 끼 금식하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오고 있습니다. 내일 금요일 마지막 시간입니다. 내일 새벽 시간 그리고 내일 저녁 시간 우리가 어, 준비된 금식 헌금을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십시다. 이 예물은 특별히 구별하여서 이웃을 돕는, 어려운 분들을 돕는 그런 일에 우리가 사용하겠습니다. 나가시면서 여기 금식 헌금 봉투가 준비되어 있는 것 같은데 하나씩 가지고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흔적을 지녔는가? 이런 우리가 주제를 가지고 이 고난주간을 지금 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흔적은 어떤 흔적일까? 그 흔적을 지녔던 분들은 어떤 분들일까? 더 나아가 나는 이런 흔적을 지니고 있는가? 이런 질문을 스스로를 향하여 던지면서 이 고난주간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첫째 시간에는 무명의 한 여인을 우리가 떠올렸습니다. 십자가 사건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과 이십칠 장에 소개되어 있는데 제일 처음 등장하는 여인입니다. 이름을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만 막달라 마리아가 아니었을까 짐작을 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맞다면 이 여인은 일곱 귀신에 사로잡혀서 사람이면서도 사람의 행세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 던져져 있었습니다. 그런 그녀가 예수님을 만났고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때부터 이 막달라 마리아는 주님을 따르며 주님 가까이에서 주의 말씀을 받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 수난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야말로 귓전으로 그 말씀을 흘려버렸습니다. 그러나 막달라 마리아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그 수난을 깊이 생각하고 내가 도와드릴 수 있는 길이 없는가, 예수님을 격려할 수 있는 길이 없는가 생각했던 이 막달라 마리아, 자기가 가지고 있던 가장 귀한 것, 향유를 깨뜨려서, 아니 쏟아부어서 주님의 그 장사를 예비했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며 그녀의 신앙 고백을 기쁘게 받으십니다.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인이 행한 일도 행하여 저를 기념하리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이 여인의, 여인이 가졌던 흔적은 바로 침묵이었습니다. 둘째 시간 우리는 성한 아무개가 지녔던 예수의 흔적을 나눈 바 있습니다. 이 아무개가 가졌던 흔적, 지녔던 흔적, 그것은 바로 순종이었습니다. 주님이 순종하여 이 땅에 오셨듯이 이 사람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셋째 시간 우리는 구레네 사람 시몬이 지녔던 흔적을 나눈 바 있습니다. 그는 억지로라도 십자가를 졌습니다만 끝까지 십자가를 졌습니다. 이 사람에게서 발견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헌신이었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던 그 헌신, 그 헌신의 흔적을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서 발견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네 번째 시간입니다. 사형 언도를 받으신 주님, 십자가를 지시고 비아돌로로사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드디어 골고다 해골이라는 곳에 이르렀을 때에 원수들은 그곳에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높이 높이 세웠습니다. 예수님을 매단 십자가가 여러분 어떤 모양이었을까요? 그 당시에는 몇 가지 십자가 형틀이 있었나 봅니다. 하나는 X자형입니다. 또 하나는 T자형입니다. 주로 T자형의 이 모양의 십자가가 많이 사용되어졌다라고 합니다. 주님은 어떤 모양의 십자가에 매달리셨을까요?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칠 절에 보시면 그 머리 위에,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의 쓴 제패를 붙였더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셨는데 그 머리 위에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라고 하는 것을 보면은 T자는 아닌 듯해 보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았던 그 십자가는 아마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이런 모양의 십자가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수난에 대하여 성경은 시간을 시간대별로 계속해서 진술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마태와 마가와 누가와 요한이 한결같이 예수님이 언제 붙잡히셨고 예수님이 언제 십자가에 달리셨고 십자가에 달리신 이후에 시간대별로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상세하게 밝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언제 십자가에 매달리셨습니까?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때가 제삼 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제삼 시에 못 박히셨습니다. 제삼 시, 제삼 시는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시간으로 계산한다면 바로 오전 아홉 시입니다. 오전 아홉 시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에 보시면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었더라. 제육 시는 그러니까 정오 열두 시로 우리가 보면 되겠습니다. 제구 시는 오후 세 시까지라고 우리가 보면 되겠습니다. 이십칠 장 사십육 절에 보시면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셨다. 이십칠 장 오십칠 절에 보시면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부자 요셉이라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그러니까 제구 시는 오후 세 시쯤이라고 할 수 있고 예수님의 시신이 그때부터 내려졌었고 저물 때에 장사가 지내졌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날이 언제였습니까? 그날이 금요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실 중요한 일은 목요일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주님은 목요일 저녁에 만찬을 베푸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시러 들어가시죠. 예수님은 세 제자를 특별히 구분, 구분, 구분하셔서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십니다. 그 기도의 장소에 원수들이 들이닥쳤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묶어서는 안나스에게, 가야바에게, 그리고 빌라도 법정, 헤롯 법정으로 끌고 왔다 갔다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여러분 사형 언도를 내리는 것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주님이 저녁 만찬을 베푸셨습니다. 몇 시쯤이었을까요? 저녁 만찬을 베푸시고 난 뒤에, 그리고 난 뒤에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으로 나가셨습니다. 몇 시쯤이었을까요? 저는 생각할 때 깊은 밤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깊은 밤에 예수님을 체포한 이 원수들이 예수님을 이끌고 이 법정 저 법정으로 데리고 가는 것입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겠습니까? 아마 밤중쯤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 시간에 원수들은 사람들을 불러 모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이런 소리들을 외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사형 언도를 내린 것입니다. 그 예수님 아마 밤새도록 시달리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침이 되었을 때에 예수님을 끌고서는 골고다로 향하는 것입니다. 어제 아침에 생각했습니다마는 비아돌로로사 이 길이 삼백오십 미터쯤 되지만 죄수가 십자가를 끌고 올라가는데 시간이 얼마나 많이 걸렸겠습니까? 그런데 아침 아홉 시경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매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이런, 이런 처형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렇게 급히 사형 언도를 내리고 사형을 집행해야 할 이유라도 있었단 말입니까? 성경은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매달리셨을 때에 그때에 있었던 사건을 크게 두 부분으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죠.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에 보시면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이 되었다 그렇게 하는데, 이 제육 시를 기점으로 전반부와 후반부를 나눕니다. 전반부에는 빛이 있었습니다. 후반부에는 빛이 없고 어둠이 가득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주님이 못 박히셨을 때에 육체의 고통이 뼛속 깊이 스며들 때가 전반부일까요? 아니면 후반부일까요? 두말할 필요도 없이 전반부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전반부에 주님께서 무엇이라고 하셨습니까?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우리는 주님이 십자가 위에서 하신 말씀을 가상칠언이라고 부릅니다. 일곱 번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일곱 번 말씀을 하시는 과정에서 전반부 제육 시, 열두 시 전, 그때 고통이 가장 심한 시간, 도무지 몸을 가눌 길 없는 그런 시간, 그때 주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습니까? 주님이 제일 처음 하신 말씀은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자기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주님이 자기를 향하여 못을 박고 가시면류관을 씌워 십자가에 매달고, 매달고 있는 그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는 못질을 하는 그 원수들, 그 원수들을 떠올리시면서 아버지여, 이 사람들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 고통의 순간에 말입니다. 주님은 다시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아시는 대로 예수님의 좌우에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 마땅할 두 강도가 매달려 있었습니다. 한편 강도가 예수를 향하여 할 수 없는 말들로 모욕을 가합니다. 그러나 한편 강도는 그때에 예수님을 바라보며 용서를 구하고 나를 살려달라고, 나를 구원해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숨을 거두는 순간까지도 우리 주님은 그 사람을 구원하는 일에 전력 다하셨습니다. 세 번째 주님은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주님께서 가까이 있는 어머니를 향하여 말씀하시며 어머니를 제자들에게 부탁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후반부에 하신 말씀이 네 마디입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내가 목마르다. 다 이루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렇게 주님은 전반부 그 고통의 순간 정신이 어느 정도 있을 때에 다른 사람을 구원하는 일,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이 일에 집중하신 것을 발견합니다. 우리가 이런 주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마음에 큰 깨달음이 있습니다. 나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내 주변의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하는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현장을 끝까지 지켜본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보시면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에 있었다. 거기에 있었다.
이십칠 장 오십육 절에 보면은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그곳에 있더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에 보시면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고 했습니다. 마태는 이들이 갈릴리에서부터 왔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갈릴리에서 온 사람들이 이 여자들 뿐입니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베드로를 위시한 예수님의 제자들, 한결같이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라온 자들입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의 모습은 여기에 보이지를 않습니다. 이 제자들이 주님을 따라왔다라는 묘사가 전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제자들과 여기에 등장하고 있는 여인들과 묘한 대조를 이루고 있지 않습니까? 첫째, 제자들은 한결같이 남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등장하고 있는 사람들은 한결같이 여자분들입니다. 둘째, 제자들은 중요한 직책이나 직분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지만 여기 등장하고 있는 여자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직분을 받은 것이 없습니다. 세 번째, 제자들은 나름대로 계산을 깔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하지만 이 여인들은 그 어떤 계산도 소원도 없이 주님을 따르고 있습니다. 네 번째, 저들은 자신들에게 불이익이 예상될 때 미련 없이 예수를 부인했고 예수를 떠났습니다. 하지만 여기 등장하고 있는 여성들을 보십시오. 이들은 그 어떤 불이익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따르고 있습니다. 마지막, 제자들은 주님 사랑을 입술로 표현했습니다. 주님을 사랑한다고, 다른 사람이 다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버리지 않겠다고. 하지만 이 여인들 보십시오. 이들은 주님을 사랑한다라는 표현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온 몸으로 주님 사랑하는 사랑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따르던 제자들은 다 십자가 곁을 떠났습니다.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하며 저주하며 맹세하며 떠나갔습니다. 하지만 이 여인들은 지금 십자가 곁에 있습니다. 묵묵히 십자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나는 저분을 사랑한다. 나는 저분과 한편이다. 나는 저분에게 은혜를 입었다. 그런 표현을 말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온몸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여인들이야말로 예수님의 흔적을 지니고 있는 여인들 아닙니까? 예수님의 어떤 흔적입니까? 우리 주님 이 땅에 그 어떤 직분이나 직책을 가지시려 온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세상적인 어떤 계산을 깔고 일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이 땅 위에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바로 그 주님의 사랑을 이 여인들이 지금 표현하고 있기에 예수님의 흔적을 지닌 여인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인들이야말로 계산 없이 아무런 조건 없이 주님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온몸을 던지며 주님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이 여인들이 지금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목요일 아침 우리는 나는 어떠한가? 나는 이 주님의 흔적을 지니고 있는가? 무엇 때문에 나는 주님을 따르고 있는가? 무엇 때문에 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왕왕 임직식을 위하여 공동의회를 하고 나면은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반응들이 나타나는 것을 저는 몇 번이나 본 적이 있습니다. 장로가 될 것을 기대하고 지금까지 열심히 찬양대를 섬기고 교회를 섬겼는데 어떻게 되지를 않았어요. 그때부터 교회 안에 문제를 일으키고 심지어 교회를 떠나가기, 떠나기까지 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권사님이 될 줄 알았는데 왜 나는 권사가 되지 않느냐? 이것 때문에 시험을 받아 교회를 멀리하는 경우들도 왕왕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왜 따릅니까? 무슨 목적으로 따릅니까? 제자들처럼 목적을 가지고 내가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면 나는 좌정성이 되리라, 우정성을 하리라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주님을 따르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이 여인들처럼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그 어떤 직책 기대하지 아니하고 주님, 주님이시기 때문에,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을 따르고 있는가? 나에게 이 예수님의 흔적이 묻어나고 있는가? 오늘 아침 우리가 진지하게 자신에게 이 질문을 던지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